이천십칠 함양군 축구인의 밤 행사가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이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부터 함양 성림 웨딩홀에서 열렸다. 이날 시상식을 겸한 행사에서 강찬희 수석부회장이 개회선언을 하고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시상할 모든 분들께 축하드립니다. 지금부터 함양군 축구협회가 주최, 주관하고 함양군 체육회가 후원하는 이천십칠 년 함양군 축구인의 밤 행사 개회를 선언합니다.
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내빈 소개를 한 후
함양군의회 임재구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상남도의회 진병영 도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함양교육지원청 박종선 교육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함양군의회 황태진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함양군 체육회 이창구 수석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함양군 체육회 임대원 부회장님, 김성교 부회장님 함께 참석하셨습니다. 함양군 체육회 정명호 노력해 오셨으며 특히 제삼 회 함양군수기 생활체육클럽 축구대회 및 기관 직장축구대회에 공이 지대하도록 체육의 담아
시상식을 하였다. 함양 축구 발전에 공이 많은 축구인 시상에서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일 함양군수 함양군 체육회장 임창호
함양군 체육회장 공로패 김동수,
경남 축구발전에 기여하여 하여 지역 축구발전에 성실한 공이 이천십칠 년
경남축구협회장 공로패 조영창,
계속 함양군 축구 발전을 위하여 헌신 노력해 오셨으며 특히 함양군 축구협회를 주관하는 축구대회에 헌신을 기대함으로 그 뜻을 오래 기리고
함양은 함양군 축구협회 특별상 백암에프씨, 함양군 축구협회 감사패 퓨어플러스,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침마당 이 클럽은 함양축구협회를 주관하는 축구대회에 참가하여 우수한 실적을 보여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천십칠 년 최우수 클럽상 아침마당 에프씨, 이천십칠 년 최우수 직장상 함양농협,
클럽 축구대회에 참가하여 아침마당 에프씨가
이천십칠 최우수 선수상 아침마당 에프씨 양병문,
결정적 역할을 하여 전영을 감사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협회 발전을 위하여
최우수 이사상 원인철씨 등이 받았다.
특히 솔선수범의 사회공이 되어 기념 촬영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장학금은
회장
선문대 삼 학년 하동규,
장학금은 오십만 원입니다.
김해대 일 년 박경용,
장학증서 경남 경기고등학교
김해생명고 삼 년 이경준,
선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장학금은 사십만 원입니다.
거제고 이 년 송화수,
장학증서 경남 거제고등학교 이 학년 송화수 선수 이하 사십만 원입니다.
충주고 이 년 이채성,
장학증서 경남 흥북중학교 삼 학년 정도진 선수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안 군북중 삼 년 정도진,
장학금은 삼십만 원입니다. 경남 생초중학교 이 학년 허성준 선수 장학금은 삼십만 원입니다.
상, 산청 생초중 이 년 허성준, 일 년 김정호,
장학증서 경남 생초중 일 학년 김정호 선수 장학금은 삼십만 원입니다. 장학증서 경남 남해초등학교 삼 학년 배수환 선수
남해초 삼 년 배한수 등 모두 함양 출신으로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장학금은 축하드립니다. 선수하고 어, 마지막에 최재호 선수에게
장학금을 받았다. 유소년 청소년 축구클럽 위성초 육 년 이재열, 강승진, 장지안, 허수민, 김경수, 함양초 육 년 주찬훈, 김진영, 유림초 육 년 조한울, 마천초 육 년 최재원 학생 등이 장학금으로 오만 원 상당 상품권을 받았다. 이에 앞서 함양신협 이성국 이사장이 안병명 회장에게 함양군 축구협회 선수육성 지원금 이백만 원을 전달하였다.
바쁘실 텐데 군수님 모시고 의장님, 도의원님, 또 교육장님, 세계 관계자, 특히 우리 또 함양축구협회 원로 선배님들이 오시니까
계속해서 함양군 축구협회 안병명 회장은 기념사에서 축구에 살고 축구에 죽을 정도로 축구하면 함양, 함양하면 축구라는 수식어로 열정을 갖고 뛰어왔다며 앞으로 계속해서 노력하겠다고 말하였다.
해마다 이런 자리를 만들고 있지만 올해 특히 우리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유소년 또 선수들까지 참석해서 자리가 더 빛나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자리 만든다고 고생하신 우리 또 축구협회 관계자님들
이어 임창호 군수,
그 이 축구인 대회에 보면은 항상 이
임재구 군의장, 진병영 도의원,
의미 있는 자리에 저를 초대해 주신 함양 축구인 여러분께 우리 함양군 축구협회 뿌리
박종선 교육장 등이 축사를 하였다. 그리고 축구 발전에 이바지한 원로 선배들에게 감사의 선물을 전달하며 모든 순서를 마무리하였다.
간단하게 올리겠습니다. 아무튼 군수님 연말에 계속 바쁘실 텐데 군수님 모시고 또 의장님, 그다음에 도의원님, 특히 또 교육장님 참석을 하셨습니다. 또 체육회 관계자님들하고 특히 우리 또 함양축구협회 원로 선배들이 오시니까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해마다 이런 자리를 만들고 있지만은 올해는 특히 우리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유소년 또 선수들까지 참석해서 자리가 더 빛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또 특히 이 자리 만든다고 고생하신 우리 또 축구협회 관계자님들 해마다 고생하시는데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잘 알다시피 함양하면 뭐 축구, 축구하면 함양이고 축구 하나에 그냥 축구 사는데 또 도대회에 가면은 성적이 요즘 또 몇 년간 변변치 않습니다. 아무튼 조금 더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후배들이 키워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 함양 축구는 설사 성적이 안 좋더라도 그 역사는 영원하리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저녁에 이렇게 마련했으니까 전부 돌아가지 마시고 음식 끝까지 드시고 또 영도 즐기시고 아무튼 좋은 자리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너무 고맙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저리 안녕하세요. 전부 박수 한번 쳐봐요. 박수.
이 저, 이 행사를 할 때 우리 스포츠맨답게 전부 다 박수를 많이 쳐야 돼요. 박수 문화 이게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쳐봐요. 다시 한번. 한 번 더 힘차게. 그래 앞에서 저 행사를 하는 분들이 신이 납니다. 열심히 하고자 하니까 앞으로 어디 가시든 간에 우리 저 나오시면 박수 힘차게 쳐주고 축하해주고 하십시오. 아시겠죠? 어, 오늘 우리 함양군 축구협회 우리 송년의 밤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 오늘 이 행사를 주관해 주신 우리 안병명 우리 협회장님과 또 축구협회 고문님 그리고 임원님 여러분께 감사 말씀을 드리고 우리 임재구 의장님을 비롯해서 진병영 도의원 비롯한 황태진 전 의장님, 이창구 체육회 수석부회장님, 특히 우리 박종선 우리 어, 교육지원청 우리 교육장님께서 이렇게 자리해 주셨습니다. 감사 말씀 드립니다. 오늘 자라나는 우리 청소년, 특히 유소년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 대학까지 우리 함양의 미래 꿈나무인 이 우리 축구 아이들에게, 선수들에게 이렇게 따뜻한 격려와 사랑을 주신 우리 축구협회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우리가 뭐라 해도 함양군 체육에 우리 함양군 축구가 중심에 있고 도체에 가서도 우리 축구가 이기면 다른 팀이 덩달아 같이 기운을 받고 그렇게 좋은 분위기 속에서 치러집니다만은 어, 재작년에는 그래도 군부에서 우승을 했고 좋은 성적을 땄습니다. 내년에도 우리 도체에 가셔서 우리 함양군 축구협회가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진심으로 빌겠습니다. 또 그리고 이제 저 스포츠파크가 이제 저렇게 확실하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축구 전용 구장을 통해서 스포츠 마케팅을 해서 앞으로 함양의 경기를 활성화시키고 또 체육 전체가 앞으로 더 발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함양군 장학회에서도 앞으로 우리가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만 이렇게 장학금을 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예체능, 특히 이제 체육 분야에서도 이 탁월한 성적을 내는 성실한 우리 학생들에게도 앞으로 수혜를 갈 수 있도록 앞으로 저희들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천십칠 년 한 해가 저물어가고 또 이제 여기 계신 존경하는 모든 분들께서 하신 일 잘 마무리하시면서 내년에는 더 좋은 일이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면서 이 행사를 주관해 주신 안병명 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인사해 들어갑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아까 우리 안병명 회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함양하면 축구, 축구하면 함양. 그 이 축구인들의 모임에 오면은 항상 이 역동하는 힘, 에너지를 느낍니다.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어, 이천십칠 년 함양군 축구인의 밤 행사를 갖게 된 것을, 어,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 또 우리 함양군 발전, 또 체육 발전을 위해서 애쓰시는 안병명 축구회장님 협회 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들께 한 번 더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우리 축구가, 함양의 축구가 있기까지의 원뿌리가 되어주신 우리 강선홍 고문님 뿐만, 분과 또 자문위원님 여러분들께도, 임원 여러분들께도 한 번 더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에, 또한 오늘, 어, 우리 축구를 위해서, 축구인들의 그 발전을 위해서 애를 쓰시고 또 수상하신 여러분들께도, 어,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에, 축구는 우리 함양 체육의 진흥과 또, 또 건강하고 행복한 함양을, 어, 만들어 함양인의 화합과 또 자긍심을 고취해 왔습니다. 오늘 이 축구인의 밤을 통해서, 어, 우리 축구인들의 소통, 화합하고 또 축구협회의 발전이, 어, 있는, 어, 만, 서로 얘기하는 좋은 시간이 되기를 바라면서, 우리 함양군의 이천십팔 년 예산이 사천사백억 예산을 세웠습니다. 여기 계신 임창호 군수님의 열정적인 노력과 또, 어, 도에서 진병영 도의원님의, 에, 많은 예산 확보를 통해서, 어, 이천십팔 년에는 사천사백억 예산을 넣었습니다. 우리 또 이공이공 산삼 엑스포가 도에서는 이제 통과되고 아주 높은, 어, 점수로 통과를 해서 이제 산림청과, 어, 지경부에, 에, 통과하면은 우리가 엑스포가 확정이 됩니다. 어, 내년 아마 중반쯤 칠, 팔월 달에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어, 이천십팔 년에는 또 국민소득 삼만 불 시대, 또 행복한 함양, 잘 사는 함양을 만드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 어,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심에 축구인들의 또 체육을 통해서 우리 함양 국민이 똘똘 뭉치고 화합해서, 어, 그 목적이 달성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큰 역할을 기대하겠습니다. 어, 모쪼록 오늘 축구인의 밤을 통해서 축구인들의 화합과 단합을 하는 시간이 되면서 이천십칠 년 잘 마무리하시고 이천십팔 년에는 어, 우리 함양군 축구협회가 더 발전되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더 건강하시고 더 행복하시고 더 좋은 일 있기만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대단히 반갑습니다. 먼저 함양군 축구인의 밤 시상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안병명 회장님 일 년 동안 또 축구인들을 이끌어 오신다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행사를 뵈니까 어, 우리 축구협회에서는 어, 우리 강선홍 고문님을 비롯한 어, 일 세대 선배님들도 따뜻한 네이 티켓을 주시고 또 자라나는 유소년 어, 선수단에게도 또 격려금을 주시고 다양한 음, 계층을 잘 아우러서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어, 그동안 우리 함양군의 어, 스포츠, 어, 운동하는 체육인들을 위해서 그동안 스포츠파크 등 많은 시설과 또 재정적 지원을 해주시는 우리 임창호 군수님과 또 각 종목별 우리 협회장님들의 노력 덕분에 우리 함양 국민이 더 건강하고 어, 행복한 삶을 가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시상, 수상을 하신 모든 분 음, 축하드리고 축구를 통해서 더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장학금을 수상한 우리 청소년들 더 멋진 선수로 어, 활약해서 어, 함양을 널리 알리는 그런 훌륭한 선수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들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 어, 무술년 내년에는 더 좋은 일들만 있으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 의미 있는 자리에 저를 초대해 주신 어, 함양 축구인 여러분께 진심으로 어, 고마움을 전합니다. 정유년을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 소중한 분들과 뜻깊은 시간 보내시고 희망찬 새해 맞이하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이천십칠 년 함양군 축구인의 밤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식은 뷔페로 준비하였습니다. 많이 드시면서 좋은 말씀 많이 나누시면 시간이 되도록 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사타사타려와 아이사타사타려와 타다류지산에 우스백산에 파라도치사 타려와 파라도치사 타려와 신단수 신시에 아사달 주신의 비치와 어미지야. 하늘.